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삼성중공업 9월 14일부터 9월 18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은 현재 양봉으로 되어 있습니다. 몸통을 조금 가지고 있고요. 주봉으로 넘어가서 일주간 한번 보기 위해서 한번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봉은 현재 음봉인데요. 일주일 동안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 5,660원, 최저가 5,360원, 종가 5,440원 이렇게 종료되었습니다. 이걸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일봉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일봉상에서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제 11일이죠. 11일 이후에 이제 여기요. 5600 여기 올라갔을 때 여기서 여기 막 올라갔죠. 13일, 14일 뭐 요때죠. 그때쯤에 그 14일에 그 러시아 국영에너지에서 노바텍이죠. 거기서 쉐빙 그 LNG선 운반선이죠. 10척을 발주했다는 그 하나 그게 떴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반응을 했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흐름이 이제 좋게 보는 부분입니다. 일봉이지만 여기서 지금 조정을 받았지만 현재 이 부분이 이제 좋게 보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작년에 총 15척 중에서 5척을 먼저 그 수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남은 거 10척을 이제 그 발주를 했는데요. 삼성중공업에 지금 계약은 아직 안 된 거고요. 그 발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뉴스가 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주당 보니까 이제 척당 이제 그 금액이 보니까 한 척당 3,500억 원이다. 그러면 이제 10척이니까 3조 5천억 규모다. 이런 내용이 떴습니다. 이런 걸 좀 자세히 보기 위해서 시봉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이제 그게 우리가 이제 말씀드리는 요 날이죠, 요 날. 그죠? 여기 14일 날. 요 날 여기서, 그죠? 예, 여기서부터 올라갔죠. 예. 갔다가 이제 그 이제 호재로 인해서 떴다가 다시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지금 마지막에서 끝에 올려줬다는 겁니다. 시봉상에 양봉으로 끝났고요. 제가 삼성중공업을 말씀드렸을 때 항상 두 가지 단위를 말씀드려서 하나는 5,500원이 무너지지 않으면 이제 6,000원대까지 그 사이에 밴드가 형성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5,500원이 무너지면 항상 두 번째 밴드를 제가 5,200원 선이 절대 무너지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5,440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프상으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삼성중공업 주간 주가 변동 추이에 앞서 14일 날 러시아 국영에너지회사 노바텍에서 쉐빙선 LNG선이죠. 운반선 10척 발주했다는 내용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그 노바텍의 그 자회사죠. 그죠? 러시아입니다. 즈베즈다 그 조선의 그 기술 파트너인 삼성중공업이 발주가 유력하다는 그런 기사 내용을 저도 봤습니다. 그 다음에 뭐 카타르도 있고 또 뭐 모잠비크도 아직 계약은 안 됐지만 그 앞으로 나올 거 그런 그 매출이 그 성사될 내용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이제 그 러시아에서 이제 작년에 2019년에 5척 발주했고요. 삼성중공업의 기술 파트너죠. 지금 현재 거기가. 그렇기 때문에 발주가 유력하다 하는 지금 저도 신문기사를 보고 매우 좋은 기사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걸 전제로 깔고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5,660원, 최저가 5,350원, 변동폭 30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5,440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5.51%만큼 감소하였습니다. 9월 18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15.05%입니다. 전주 대비 0.28%만큼 감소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조금 뺐네요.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술을 짜보겠습니다. 매수 전술입니다. 윗밴드 5,400원, 아랫밴드 5,350원. 만약 이렇게 아래에서 잡혔다고 한다면 주간동이 또 위로 올라갈 수 있잖아요. 파동에 의해서. 그러면 주간 매도 금액입니다. 일주간입니다. 주간 매도 금액입니다. 윗밴드 5,750원, 아랫밴드 5,650원. 이렇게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 구독자를 위한 코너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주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나 한번 나름대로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현재 전주에 5,440원이 종가인데요. 여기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위쪽으로 약간 올라갈 수 있겠죠. 그죠? 5,450원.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그죠? 이 구간에 움직이다가 또 이 구간 넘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구간까지 넘어가서, 그죠? 이렇게 해서 만약에 힘없이 요 구간에 왔다면, 이 구간에서 이제 이 구간이라는 것은 저는 5,450원에서 5,550원인데요. 여기서 좀 핵심적인 내용은, 제일 핵심적인 내용은 5,500원이 지지가 된다면, 무너지지 않는다면으로 그냥 말씀을 바꾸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래프는 살아있는 겁니다. 그냥 더 들고 가셔도 됩니다. 다른 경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로 5,450원에서 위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정을 받다가 빠르게, 그죠? 더 올라갔어요. 여기서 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 터치했다가, 그죠? 5,700원대 터치했다가 다시 내려와서 B라는 점에 들어갔을 때, 이 점에 들어가도 이 부분을 뭐 매도해도 좋지만 매도 안 하시고 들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5,500원이 넘으면 위로 올라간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삼성중공업은 어차피 지금 조정을 받는다 해도 부분적으로 조정받죠. 만약에 삼성중공업이 계약이 하나하나 착실하게 지금 발주 계약이 되고 내년에 들어간다면은 점점 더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라고 저는 보겠습니다. 물론 조정은 받겠죠. 그죠? 주식시장이 뭐 우리하고 상관없이 코스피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조정은 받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른 게 조정을 저는 이걸 개별주로 보겠습니다. 그냥 그 연동에서 보는 게 아니고 삼성중공업만의 개별주로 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2025년 정도 된다 그러면은 저는 15,000원 이상 간다고 보겠습니다. 만약 좀 내가 좀 과감하게 말하면은 25,000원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서 25,000원으로 우리가 어떻게 예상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은 그때 가면은 발주된 내용이 이제 저기 하나하나 이제 수주에 의해서 기성고에 의해서 진행이 되니까요. 이제 그때가 되면은 지금 이제 러시아계 이제 쇄빙선 나가고 그러면 그때까지 납품일이니까 납품이 되면은 이제 그 안에 이제 기성에 의해서 계약할 때 얼마, 그 다음에 중간 기성할 때 얼마, 계속 기성고에서 돈이 들어오죠. 그러면 자금 흐름이 좋아지고, 그러면 재무제표가 좋아지고, 납품이 되면 열척이 납품이 됐다면 거의 3조 5천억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또 이제 카타르 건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모잠비크 그 건이 또 있잖아요. 그런 거에 의해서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은 당장 지금 뭐 하나도 지금 뭐 계약만 지금 계약도 안 된 건들이고요. 미래에 이제 있다는 건들이 지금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뭐라고 얘기 못하지만 계약 내용들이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체결이 된다면 삼성중공업이 위로 간다 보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조금 조금 낮게 떨어질 때마다 조금 조금 사놓으시고, 금액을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시고, 5등분 또는 3등분해서 조금 조금 나눠서 매집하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위로 올라가면 또 많이 안 올라가면 우리 그 우리가 파는 매도점에 오면 매도했다가 또 떨어지면 사고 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하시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로 떨어지는 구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5,440원에서 위로 또 조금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죠? 예, 떨어지면 아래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그래서 요 점에 있겠죠. 5,400원 뭐 요 정도에서, 그죠? 요 정도에서 움직여서. 이렇게 계속 움직이다가 또 좀 위로 올라갈 수 있겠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이 D점에 끝났다고 한다면, 이것도 그냥 매입하는 점으로 보고 그냥 많이 사지 마시고요. 저점이니까 그냥 매수하는 걸로 하지만 저점에서 저점 매수 개념으로만 생각하시고요. 많이 매수하지는 마십시오. 오히려 더 기다려 보십시오. 그렇게 하고 제가 말씀드린 것은 5,500원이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위로 가니까 그 정도는 항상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는 갭하락과 하나는 갭상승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만약에 아침에 갑자기 갭상승해서 5,500원이나 5,480원 이 정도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시작해서 조금 아래 5,450원 정도 줍니다. 조정 줬다가 급하게 여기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구간 안에 들어와서 여기서 조정했다, 그죠? 5,650원에서 5,750원 왔다가, 그죠? 여기서 왔다가 또 조정받다 끝에서 올렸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요 점은 5,750원에서 5,650원입니다. 이렇게 될 때는 저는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도해도 좋습니다. 두 칸, 여기서부터 두 칸, 세 칸째 올라가면 매도해도 좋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5,500원이 유지가 됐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동안 고생 많이 했잖아요. 기다렸다. 그러면 나는 6,100원, 200원, 300원 이때 한번 팔 거야 하면 한 번 정도 그 다음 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조정을 또 받아보면 속상하잖아요. 내가 속상하기 싫다 하시는 분은 정리하지만 이렇게 또 지금으로 보면 지금 그래프가 우상승해서 지금 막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기세 상승이라고 하잖아요. 올라갈 때는 때로는 어디가 고점인가 한번 보는 것도 주식하는 사람들이 그래야 좀 이제 올라갈 때 많은 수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할 때마다 조금 먹고 빠지고 조금 먹고 빠지고 하는 것은 저는 그렇게 저는 이렇게 추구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올라갈 때는 좀 수익을 많이 내고 떨어질 때는 최소화할 수 있는, 그렇게 제가 그렇게 말씀하는 그런 전략을 저는 항상 가져가면서 이 점은 매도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들고 가겠다 하는 사람은 조금 떨어질 걸 감안해서 한번 일주일 정도 더 들고 와서 다시 또 5,500원 오면 속상하겠죠. 근데 그거는 그 다음 주에 또 올라가기 때문에 보다 보면은 삼성중공업은 시간이 흐를수록 위로 올라가니까 그건 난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매도하십시오. 자, 다시 한번 또 좀 떨어지는 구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점에서 조금 올라가는 듯 하더니, 그죠? 여기서 올라가는 듯 하더니 여기서 못 올라가고 힘없이 빠집니다. 여기서 또 터치하고 못 올라가고 힘없이 빠집니다. 급하게 여기 급하게 내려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끝나서 여기서 끝났어요. 자, 2점. 2점이라는 것은 5,350원에서 5,200원점이에요. 그러면 저는 이거는 단기 낙폭 과대점으로 봐서 이것은 매수점이라고 저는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점은 전량 매수하지 마시고요. 이 D점에서 매수를 했다 하면은 이 점에서 매수한 금액과 똑같은 양이죠. 거래량으로 내가 사고 싶은 금액을 나누어서 똑같이 사서 매수하시는 걸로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베짱이 투자 심리지수는 6단계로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65%입니다. 오늘 준비한 삼성중공업 주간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배짱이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